진짜 있을까 합니다. 진짜 있을까 합니다. 진짜 있을까 합니다.
여보세요. 단체요? 네네, 가능합니다. 네, 언제 오세요? 네, 알겠습니다.
단체. 죄송님이라. 나 이제부터 성실히 살아보기로 했어. 나 최면치료사 면접 보기로 했어.
그냥 하던 대로 해.
<laughs> 야, 거기 이상한 데 아니야? 어떻게 너를 면접 본대?
그러니까. <laughs> 진짜. 근데 최면 치료사가 뭐니?
나 진지하거든. 그리고 나 우리 집 장남이야.
아이고, 그냥 살던 대로 살아. 야, 너 그리고 최면 성공률 이십 퍼센트는 되냐? 너 그걸로 환자 치료했다가 큰일 나는 거야.
오십 퍼센트는 넘거든?
음, 그러셨어요?
좋아. 어, 뭐 다들 이러겠다 이거지? 그럼 내가 만약 진짜 실력 보여주면 어떡할 건데? 어?
그럼 내기 한번 할까?
내기. 어, 내기라면 내가 빠질 수가 없어. 하자. 해.
좋아! 해 내기.
뭐 내기 할 건데?
내가 이기면 너 나한테 꼬박꼬박 오빠라고 불러.
지면?
한 장.
애기 한 장?
내 전재산 건다.
오.
구만 팔천 원.
오.
오케이.
오케이?
그럼 난 뭘 걸까?
주방일 한 달 동안 내가 할게.
네 실력으로.
해병대는 만능이야.
오케이.
만약 삼촌이 지면 침대 내가 쓰고 삼촌은 땅바닥에서 자는 거야.
야, 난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바닥에서 못 자.
아, 삼촌 허리 쓸 일도 없잖아.
이 새끼가 그러네.
오케이?
오케이.
나 아무 말도 안 했다. 그냥.
아빠!
응?
한 달 용돈 오만 원에서 육만 원으로 올려줘요.
야, 그건 내 권한 밖의 일이잖아.
그럼 화장실 청소 면제시켜줘.
오케이. 야, 그거 해. 네가 숯불 담다.
아, 오케이!
응? <laughs>
아니, 그래서 뭘로 네 실력을 발휘할 건데?
아, 뭐 원하는 걸 말해봐.
난 맹실장 그놈이 궁금해.
맹실장?
응.
하긴 나도 궁금하긴 하다. 어? 그 서번트라는데 내가 서번트를 그 가까이서 처음 봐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바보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뭐 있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
보고 싶었어.
있지. 모즈라미.
결정했어! 내가 맹 실장의 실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.
방금 내렸어. 맛 좀 봐봐.
어, thank you. 야, 저러다 수빈이 성공하는 거 아니냐?
형, 수빈이야.
아빠, 걔를 아직도 몰라? 보여주긴 뭘 보여줘.
맹 실장님, 뭔 청소를 그렇게 열심히 해요?
천재다.
아이고, 우리 아들 수빈이 여기 있네. 수빈아, 취업도 좋지만 쉬엄쉬엄 해. 응? 아들. 뭐야, 잤어? 그럼 그렇지. 손님들 오는데 화장실 청소나 해.
엄마! 나 수빈이야! 우리 집 장남 수빈!
알아, 엄마 아들. 그래서 화장실 청소나 하라고.
엄마, 어디서부터 할까? 어? 아, 사랑해. 어?
아이,
아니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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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아, 동전 가져와서 그래요? 아, 청소만 했다니까. 아, 왜 그러세요?
아이, 가시 일단 좀 앉아보시라니까.
아이씨고. 야, 똥폼 잡지 말고 빨리 와 앉아.
어, 들어와, 시작해.
아이 들어, 야, 그 새로 나온 가구리냐 먹어도 되는 거야?
삼촌, 내가 내일 사줄게.
응?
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?
맹 실장님은 지금 재능 기부 중이십니다.
본인 의사도 없는 재능 기부요? 훌륭하네요.
맹 실장님, 몰모트. 맹 실장님은 지금부터 실험용 쥐가 되는 거예요.
그 실험실에 있는 흰쥐 말인가요?
맞습니다.
그럼 저한테 최면을 거실 건가요?
아, 본인의 동의 없이 그 죄송하지만 지금 저희 집에서 근무 중이시니까 일의 연장선상이라고 생각을 하세요.
퇴근 시간이 훌쩍 지났는데.
사기꾼 변호사 잡으면 그때 야근 수당까지 청구하세요.
그럼 조건이 있습니다. 최면에서 못 깨어날 수도 있으니까 유언을 남기겠습니다.
유언?
맹 실장님, 찍을게요. 큐.
안녕하세요. 맹혜진 맹실장입니다. 오늘 저는 아, 죄송합니다. 다시 할게요.
그냥 갑시다.
아, 생애 마지막에 될 수가 있는데 대충 어떻게 해요.
아, 오케이. 자, 다시 큐.
절 낳아주신 부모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저 잃어버리시고 얼마나 가슴이 아프셨겠어요. 지금도 궁금한 건 저 버리신 건 아니죠? 절대 버리지 않으셨을 겁니다. 전 살면서 부모님을 잊어버린 적이 없거든요.
안 어울리게 웬 심파야?
그러게, 야, 이 눈물 없이는 못 듣겠다.
중학교 때 내 생애 첫사랑 주희야. 지금은 누군가의 엄마, 누군가의 아내가 되어 있겠구나.
사랑도 해봤어? 나보다 낫네.
네 덕분에 구구단을 외울 수 있게 돼서 고등학교 입학이라는 목표가 생겼지.
역시 사랑의 힘이라.
이렇게 말하니까 정말 보고 싶다. 가끔 너랑 네 친구들은 예쁜 몽둥이를 들고 날 둘러싸곤 했지. 그리고 구구단을 물어보고 틀릴 때마다 때리면서 병신이라고 웃어줬어. 너의 웃는 모습에 난 사랑을 느꼈고 날 위해주는 마음을 느꼈어.
형, 저건 사랑이 아니라 왕따 얘기 아니야?
아, 그러게. 이런 전기에 당황스러운데?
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깨어나지 않거든 나가고 기억 하는 이들에게 제 몰골까지 사랑했냐고 물어봐 주세요. 끝났습니다. 이제 이 집의 평화를 위해 절 몰몰트로 사용하세요.
자,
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?
이름이 많아요.
현재의 이름은 무엇입니까?
아, 알고 있었는데 단기 기억 상실증으로 잊어버렸어요.
기억나는 이름은 없습니까?
아, 덕구, 한덕구.
덕구 <laughs> 촌실하시.
지금 한덕구인 당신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? 마사지를 받은 후에 어디를 가시려고 하시는 겁니까? 아니, 그렇게 멋을 내고 어디를 가시려고 하는 거냐고요?
어때요? 머리 괜찮죠? 수고하셨습니다.
실례합니다. <laughs>
거짓말! 저딱 구라야 저.
삼촌 귀신이네? 응? 뻥인 거 어떻게 알았어? <laughs>
에이, 에이. 최면술을 완독하겠어. 두고 보자. 강빈! 예씨!
야, 김치 잘 익었다. 맛있나?
어머, 듬직들 하시네. <laughs> 체구를 봐서도 방이 좁을 것 같은데 개나리 방으로 옮겨야 하는 거 아니야?
네, 아껴서 그 돈으로 회식해야죠.
아이고, 본인들 한 끼 값이나 되겠어?
아이 뭐 여 쌈장 가서 됩니다.
<laughs> 쌈장집 돈 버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. 숯불 넉넉하게 준비해 줄게요.
아, 여기 부사장님이 그 밥은 무한 리필 하셨는데 맞죠?
부사장이요?
예. 아까 저기서 부사장님이 우리 보더니 자기 젊은 때랑 똑같다고 밥은 무한 리필 하셨는데.
으이그 삼촌. <laughs> 여보, 여기 진달래방에 숯불 두 탕들 준비해. 그리고 삼촌한테 쓸데없이 서비스 주고 그러면 가만 안 둘 줄 알라 그래? 어?
어, 어쩌지? 나 지금 찜질방에 왔는데 숯불은 수빈이가 할 거야.
아이, 수빈이 아까부터 안 보여. 어, 빨리 와.
<laughs> 고작 하루 만에 하산했어? <laughs> 네가 제대로 최면을 거는 것보다 내가 시집을 가는 게 더 빠르겠다.
나도 지구가 화성 침공을 성공할 정도 되면 성공할 수도 있어.
<laughs> 삼촌 그렇게 빨리?
강민이, 너 말 다 했어?
그래. 왜? 또 최면이라도 거시게?
강민아, 너 이제 맹실장한테 가서 빨리 저 연기 지도 좀 받고 와.
삼촌 괜찮아. 나 연기 좀 해. 야, 내가 제대로 최면에 걸린 것처럼 연기해 줄게.
잠깐. 넌 지금부터 금방 사랑에 빠지는 금사빠가 될 거야. 금사빠.
아오.
쌀이 쌀이. 그치 그치. 아, 뭘 먹을 줄 아네.
아,
음. 맛있지.
야, 겁나 맵다.
이거 고추 있나? 음.
남자네 남자. 남자는 역시 저렇게 먹어야 터프하지. 좋네, 좋아.